인생의 프로그램이 이미 운명적으로 정해져 있는가? 아니면 나의 노력에 의해서 달라질 수 있는 것인가? 안녕하세요. 정주옥 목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질문하신 것은 시대를 두고 고민하는 문제인데요. 이것에 대해 자세히 오늘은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종교인은 하나님의 절대 예정을 주장하고 비종교인은 인간의 책임 분담과 노력을 주장합니다. 세상 만사 모든 것이 창조주 하나님의 절대성을 가지고 이미 정해 놓았고 그 정해 놓은 대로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 바로 기독교의 예정입니다. 불교에서도 모든 운명은 전생의 업보에 의해서 이미 결정되고 예정되어 태어난다고 합니다. 또한 세상의 운명 철학자들은 무조건 인생들의 운명이 다 정해져 있어서 자기 앞에 있는 고통을 받으면서 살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의문이 생깁니다. 왜 신은 남은 잘생기고 부자로 만들어주고 나는 못생기고 가난하게 예정하셨나? 왜 신은 세상에 이 엄청난 재난과 악을 다 예정해놓고 행하시나? 이런 여러 가지를 생각하니 골치가 아프고 신을 원망하고 떠나게 됩니다. 예정에 대해서 잘 모르면 고생하면서 살아도 이것이 운명인가 하고 그대로 살고, 잘 안 돼도 이것이 나의 예정인가 하며 살고, 그러면 하나님이 축복을 주셔서도 자기가 행하지 않으므로 얻지를 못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시대 사명자를 통해서 밝히는 예정에 대한 말씀을 본격적으로 들어보겠습니다. 모든 것에는 하나님께 속한 것이 있고 사람에게 속한 것이 있습니다. 이것을 쪼개야 답이 나옵니다. 이와 같이 예정도 두 가지로 쪼개서 봐야 됩니다. 두 가지로 쪼개서 보아야 된다고 했는데요. 두 가지는 무엇인가요? 하나님께 속한 예정과 사람에 속한 예정입니다. 먼저는 절대 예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이 세상 모든 것을 이미 정해놓았기에 절대 바꿀 수 없다고 하는 절대 예정 구절이 있습니다. 에베소 1장 4절에서 5절에 보면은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 했습니다. 로마서 9장 21절에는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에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전지전능하신 절대자 하나님께 속한 것은 바로 절대 예정입니다. 삼위일체는 신이시기 때문에 절대 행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절대 예정에 놓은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직 절대 선만 예정에 놓으셨습니다. 이 나쁜 것은 예정된 것이 아닙니다. 육신은 반드시 죽고 육신이 산 대가로 영의 심판이 있다는 것. 하나님이 메시아를 보내서 인류를 구원하고 휴거시킨다는 것. 메시아를 믿고 그 말씀 따라 행하면 누구나 구원받는다는 것은 절대 예정입니다. 그러면 다음은 상대 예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이 이미 정해놓았어도 인간의 책임과 노력에 의해 바뀔 수 있다는 상대 예정 구절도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20절에서 21절에 보면 큰 집에는 금과 은의 그릇이 있을 뿐 아니요 나무와 질그릇도 있어 귀히 쓰는 것도 있고 천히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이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예비함이 되리라. 사람에 속한 예정은 책임담에 의한 상대 예정입니다. 상대 예정이란 하나님이 이렇게 예정해 놓았어도 행하면 예정대로 이루어지고 행하지 않으면 예정해 놓았어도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인간이 절대적으로 행하지 못하니까 하나님은 상대 예정을 해 놓으셨습니다. 아무리 자기를 위하여 하나님이 좋게 삶을 예정해 놓고 계획해 놓았어도 거기에 대해 자기 책임을 해야 하나님이 예정하신 대로 이루어집니다. 이 구약에서 신약까지 그리고 이 시대 현재까지 보면은 사람들은 인간이 행할 책임 분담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제대로 행하지 못해서 실패하고 망했습니다. 인간의 책임 분담에 대해 알려면은 먼저는 하나님과 성령과 성자에 대해 배워야 되고 삼위가 땅에서 육으로 삼고 행하시는 이 사명자에 대해 배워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를 통해 하시는 말을 들어봐야 됩니다. 그 생각은 사람의 생각과 다릅니다. 대답도 설명도 다릅니다. 아주 쉽고 간단합니다. 우리가 책임 분담을 다하고 살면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는 우리를 사랑해 주시면서 우리가 행하는 대로 돕고 함께 해주십니다. 여러분, 끈끈이 붙여서 놔두면 평생 갑니다. 그런데 떼면 즉시 해결됩니다. 이렇게 인간의 책임감이 무섭습니다. 하나님이 예정해 놓으셨어도 인간이 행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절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만약 가만히 있어도 예정된 대로 된다면 인간이 하나님께 구할 것도 없고 찾을 것도 없고 문을 두드릴 것도 없게 됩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가 모두 맞습니다. 하나님은 때에 따라 이 두 가지를 병행하시면서 역사를 하십니다. 예정을 잘못 풀면 자기의 할 일을 하나님이 해주신다고 믿고 기도만 하고 삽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것만 해주십니다. 대부분은 육신을 쓰고 살아가는 인생들이 할 일들입니다. 먹고 입고 씻고 자고 돈을 벌고 쓰고 아프면 병원에 가서 치료받고 약을 먹고 저마다 살아가면서 할 일들이 수천 가지인데 거의 자기가 해야 될 책임들입니다. 하나님의 절대예정과 인간의 책임분담에는 하나님이 정하신 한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90% 이상 역사하십니다. 나머지 10%는 인간의 책임분담입니다. 큰 일은 혼자 못하니까 하나님과 성령님이 도울 것을 90% 도우시고 인간이 자기 책임을 10% 행해서 완성됩니다. 큰 일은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가 돕고 함께 해주시니까 작은 일들은 꼭 자기가 책임지고 해야 됩니다. 결론적으로 말한다면 절대 예정 속에 인간의 노력입니다. 신앙이 없는 사람들은 신에 예정된 것은 없다, 누구나 노력하면 된다, 불가능은 없다, 이렇게 얘기하죠. 하지만 이 말은 틀린 말입니다. 그렇다면 왜 모두 재벌, 대통령, 스타가 되지 못합니까? 노력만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존재물은 애초부터 다 타고납니다. 해, 달, 별, 산, 강, 바다, 지구, 남자, 여자, 이처럼 모든 사람들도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처음부터 예정되어 태어납니다. 고로 아무리 노력해도 이미 그 재능을 가지고 타고난 자를 따라갈 수 없습니다. 예정된 뜻대로 타고난 자가 노력도 하였기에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타고난 것을 노력하여 이루는 것입니다. 사람은 저마다 노력하면 결국 타고난 것이 개발되어 성공하게 되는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절대 예정된 뜻 안에서 플러스 자신의 노력과 책임을 다할 때 하나님과 자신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절대 예정된 뜻만 믿고 자신의 노력을 하지 않는다든지, 또 하나님이 예정된 뜻이 아닌데 자신의 노력만으로 뜻을 이루려고 하는 경우는 모두 잘못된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하심 위에 자신의 책임분담을 다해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자신의 소망을 이루는 것이 예정의 근본입니다. 인간은 각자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절대 예정된 뜻이 있습니다. 고로 먼저는 그것이 무엇인지 기도하고 노력하여 찾아야 되고, 그 뜻을 알았다면 반드시 실천하여 이루어야 합니다. 여러분, 예정에 대한 첫 번째 말씀을 마쳤습니다. 잘 들으셨습니까? 우리 다음에 예정에 대한 두 번째 말씀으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